안녕하세요. 스트레칭 조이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알람이랑 댓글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계속 보면서 거기 궁금한 점을 위주의 스트레칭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영상 가시죠. 자, 안녕하세요. 부산 세미나 세 번째 영상 들어갈 건데요. 첫날은 hamstring, 두 번째 날은 장요근 위주로 많이 풀었는데 오늘은 장요근 풀고 바로 연결 동작 저희 배웠었던 거니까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랄게요. 저희가 장요근 같은 경우가 늘어난 상태에서 복부를 살짝 말아주셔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껴주라고 했죠. 요거는 전 영상에서 보시면 돼요. 두 번째 편. 자, 오늘 세 번째 편인데 아래 그냥 폼 롤러만 지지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밀고 와주시면 돼요. 이때 우리가 골반 맞추는 것 좀 연습을 했었잖아요. 골반이 우리가 무릎 꿇으리고 발을 뻗었을 때는 골반이 정면을 보고 있을 거예요. 가슴도 동일한 선상에 있고요. 그대로 앞으로 밀어줬다가 다시 뒤로 올 때 골반이 옆으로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신 상태에서 폼 롤러를 둔 이유는 우리가 바닥을 잡는 거랑 손을 높이를 높게 잡는 거랑 허리 피는 것 자체가 좀 틀리기 때문에 폼 롤러를 놓으라고 한 이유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골반이 정면을 보고 있는지 해주신 상태에서 발끝을 flex 해주셔서 우리 종아리 근육이 조금 더 타이트하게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다시 포인도 한번 해주셔서 우리 hamstring이 좀 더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. 연결 동작으로 가볼게요. 자, 런지로 밀어주신 상태에서 가슴을 대주실 거예요. 왼발이면 왼 가슴을 대주신 상태에서 발 flex 해주셔서 같이 당겨주셔서 우리 뒤쪽 라인 같이 늘려주실 거고요. 다시 풀어주신 상태에서 발 포인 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뒤쪽 hamstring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다시 풀어주시고 둘, 내가 가능하게 당길 수 있는 선까지만 해주시면 돼요. 풀고 다시 포인 해주시고 셋, 천천히 풀어주실게요. 자, 여기 정면에서 보면 좀 이해가 하기가 빠르실 거예요. 뒷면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골반 엉덩이 위치를 보시면 되는데요. 반대쪽으로 들어갈 건데 런지 밀어놓은 상태에 그대로 골반을 안 잡으면 빠지게 돼 있어요. 엉덩이가 빠진 상태, 다시 끌고 온 상태죠. 자, 그대로 당겨올 건데 여기서 만약에 골반이 안 틀어진 엉덩이는 지금 딱 엉덩이가 정중앙에 맞춰질 수 있도록 되고요. 만약에 내가 골반이 빠진다, 뒤로 오면서 반대쪽으로 빠지게 돼 있죠. 이거를 좀 방지하고자 오른발이 앞에 있을 경우에는 왼쪽 골반을 최대한 정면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. 요거를 만약에 내가 짐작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연습을 해주시면 되냐면 런지한 상태에서 벽을 잡고 내 벽과 내 엉덩이가 양쪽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만 해주시는 거. 다시 둘, 엉덩이 맞죠? 다시 엉덩이가 틀으면 들리게 돼 있어요. 들렸을 때 어떻게 돼 있는지 확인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엉덩이 일자 맞아요. 자, 가슴과 내 골반의 라인이 맞는데 엉덩이가 빠지면 어때요? 틀어지죠 벌써. 그러니까 우리는 hamstring 늘리기 위해서는 골반만 좀 신경 써주시면 돼요. 골반이 뒤로 빠져가면 내 힘으로 끌고 와줄 수 있는 능력을 다 가지고 계시는데 요게 아프거든요. 하면서 아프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틀게 돼요. 그러니까 요거에 좀 더 집중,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되니까 너무 내가 안 된다고. 그래서 저희가 스트레칭 할 때 회원님 자 여기서 늘릴게요 이랬을 때 여기서 정지, 아파요. 그러면 여기서 정지해 주셔서 여기 발끝에서 기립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서 고정한 상태에서 가자미만 늘리면 돼요. 근데 여기서 내가 더 늘리고 싶어, 선생님들처럼 하고 싶어. 그렇기 때문에 쭉 내려가면서 골반이 틀어지게 내려가서 허리도 굽게 돼 있거든요. 허리가 굽은 스트레칭은 이제 우리 기립근이 늘어나게 돼 있잖아요. 허리를 펴주셔서 골반이 고정이 돼야 돼요. 어떤 물리적인 행사를 해도 내 골반은 고정이 돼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저는 폼 롤러 빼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리 아까 런지 스트레칭 했죠? 장요근 늘어나는 거 했고, 이때 복부 말아주시라고 했고, 바닥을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가슴과 내 오른쪽 무릎은 붙여놓은 상태에서 flex만 할 거야. 쭉. 이때 내가 가슴을 붙인 이유는 가슴이 떨어지면 바로 허리가 말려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허리가 펴지는 선까지만 스트레칭 해준 거예요. 하나. 많이 안 가도 돼요. 둘. 자, 이번에는 더 내려가면서 발 포인 풀고 다시 발 flex, 좀 더 내려가면서 포인 풀고 다시 넷 풀고 포인하죠. 자, 이때 폼 롤러 놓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폼 롤러 잡으면 돼요. 똑같아요. 가슴 대놓은 상태에서 하나 포인, 오케이. 다시 둘 플랫 포인, 오케이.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기억나시죠? 벌써 내가 부산에서 했던 그 아픔 기억나시나요? 저희가 아마 9월 달에 부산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잘 인스타나 확인해 보시고 있다가 부산 세미나 일정 올라오면 만나기 전까지 꼭 영상 보고 해주시면 좋고, 늘 스트레칭 할 때 중요한 거, 내가 가능한 선까지 선생님이 하나 둘 세 개를 알려주면 하나 둘밖에 못하겠으면 둘에서 정지하고 있으면 돼요. 그게 우리의 유연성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니까 꾸준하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